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시시각각의 정철진입니다. 이 골목 상권 살리기 소비자연맹과 한국외식업중앙회 소속 소상공인들이 어제였죠. 17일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바로 대기업과 관공서 구내식당에 대한 규제 촉구였는데요. 이 소상공인들의 자체 조사 결과 구내식당을 이용하는 고객 상당수가 외부인들이라고 합니다. 현재 구내식당은 식품위생법상 영리활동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일반인 상대로 영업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주변 식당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번 집회에는 소상공인 수천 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만큼 절실하다는 이야기겠죠. 이들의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상공인 시시각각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소상공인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취재 보도하는 시시각각 플러스 코너입니다. 최근 중소기업중앙회 발표에 따르면 국내 중소기업계에는 여전히 불합리한 관행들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의 절반 정도는 문제 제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역시 불이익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영미 기자.
네, 김영미입니다.
일단 이 대형마트에 납품하는 중소기업들 속앓이가 여전하다고요. 이 불공정 거래를 당해도 불이익 당할까 봐 또 제대로 항의도 못하고 있다는데 도대체 어떤 상황입니까?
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300여 개 중소기업 중 절반이 불공정 거래 행위를 없애기 위해선 신고자에 대한 비밀 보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어서 직권 조사와 단속 강화, 제재 강화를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적정 납품 가격 보장을 희망한다는 의견도 37% 나왔습니다.
예.
대형마트 불공정 거래 경험은 2008년 46%이던 것에서 올해는 11%로 크게 줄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네. 그렇지만 불공정 거래를 경험한 중소기업은 여전히 특별한 대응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를 감내하고 있다는 응답 비율이 55% 이르렀습니다.
예.
이는 중소납품업체가 불공정 문제를 제기하면 대형 마트로부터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결과라고 중소기업중앙회가 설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나마 이런 대형마트의 불공정 행위가 개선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다음 조사 결과처럼 문제가 있어도 이 문제 제기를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이제 간담회도 열었고 토론회도 열었는데 이날 어떤 이야기들 많이 나왔는지 현장 스케치 한번 해볼까요?
네, 중소기업중앙회관에서 지난주 수요일에 300여 명이 참석한 간담회가 열렸는데요.
예.
국무총리를 포함해서 고용노동부 차관과 공정거래위원회 부위원장, 협동조합 측과 소상공인들이 참여해서 건의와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네.
이날 각계 중소기업인들은 현장에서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관행과 규제들을 밝혔습니다. 먼저 한국패션협회 부회장은 TV 홈쇼핑 회사와 유통 대기업, 납품업체 사이에서 발생하는 불합리한 관행을 지적했는데요.
예.
김 부회장 측은 일부 유통사는 계약서 작성 없이 일정 물량을 준비하라고 구두로 요구하거나 재고의 처분 비용을 모두 납품업체에 전가하고 있다면서 또 국내 브랜드에는 수수료를 높게 매기고 해외 브랜드에는 낮게 매기는 차별적인 관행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예.
이에 국무총리는 앞으로 TV 홈쇼핑사의 불합리한 행위가 적발되면 사업자 재승인에 불이익을 주겠다며 불공정 거래 신고센터를 적극적으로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대형 마트에도 이 갑을 관계에 있는데 홈쇼핑, TV 홈쇼핑에도 역시 예상한 대로 이런 불공정 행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신고할 때는 이 신분 보장, 비밀 보장을 해달라 이런 얘기 많이 나온 것 같고요. 김영미 기자, 이날 이제 우리 파견 근로자라고 하죠. 대기업, 뭐 대형 마트들이 파견 근로자 받으면서 뭐 이런 비용들 다 떠넘기는데 이런 관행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대기업이 인력 파견 기업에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은 사항에 대한 비용을 모두 전가한다는 지적도 나왔는데요.
예.
SG커리어 측이 연차수당에 대한 내용이 계약서에 없다는 이유로 대기업은 우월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제반 비용을 모두 파견업체가 부담하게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유통 쪽에서도 이런 지적 많이 나왔는데 이제 벤처라고 하겠습니다. 뭐 애플리케이션 만들고 이런 쪽에서도 어떤 불공정 거래, 갑을 관계가 좀 있었습니까? 이런 작은 회사들, IT 작은 회사들 어떤 목소리를 냈을까요?
택배조회 어플리케이션 개발 회사인 트윗트래커의 대표는요.
네.
초기 기업에 지원하는 연구개발 사업이 행정 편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R&D 지원 사업 대상은 대부분 창업 2년 이상인 기업인데요. 재무제표 결산 작업이 한창인 연초에 모집을 시작하면 전전년도 재무제표를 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이에 중소기업청 차장은요, 초기 기업들이 손익 분기점을 넘는 시기가 평균 창업 후 4, 5년으로 알고 있다면서 내년부터는 3년 미만 된 기업은 재무제표 제출을 면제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죠. 이 3년, 2년, 3년 만에 이익을 내면은 또 그런 <laughs> 벤처기업은 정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3년 정도는 시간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몸에 좋은 약이 이 입에 쓰다 이런 얘기가 있죠. 이번 규제 개선과 또 관습 철폐에 대해서 귀 기울인 시간을 마련했는데 이제는 이 독하게 맘먹고 이런 악습들 뿌리 뽑는 정책 마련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영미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는 초겨울 온 것 같습니다. 날씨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익숙했던 등유 배달 풍경, 어느새 종적을 감춘 지 오래입니다. 하지만 석유 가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은 아직도 존재하는데요. 현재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폐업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빈곤의 악순환 반복되고 있는데 대체 어떤 문제 때문에 폐업을 못하는지 사단법인 한국석유일반판매소협회 강세진 사무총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강세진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단체 궁금합니다. 한국석유 일반 판매소 협회입니다. 어떤 분들 구성되어 있는 어떤 단체인가요?
네, 그 석유 일반 판매소라는 것은 그 옛날부터 동네마다 석유와 얼음을 파는 그런 가게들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전 잘 알고 있어요.
예, 그 석유 가게가 바로 석유사업법 법정용어로 석유 일반 판매소입니다.
예. 예.
예, 저희 그 협회는 그 바로 동네에서 영세하게 석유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회원으로 있는 단체인데요.
예.
1991년도에 정부로부터 인가받아서 설립되었습니다.
예.
예, 저희 협회는 그 석유유통 구조 개선을 위한 문제점을 해소하고요.
예.
각종 제도 개선에 대한 연구 및 이를 통한 그 결과를 정부에 건의를 하고요.
네.
회원들에게는 그 정량을 판매하고 공정거래 정책을 위한 교육과 지도를 합니다.
예, 예, 예.
또한 그 석유산업 전반에 대한 정보 전달 및 대내 홍보를 주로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요즘에 이제 도시가스가 워낙 잘 돼 있고 또 가스보일러 이용을 해서 이런 가게들 실제로 좀 많이 사라졌는데 그런데도 많은 분들 이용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이런 우리 이 일반 판매소, 석유 일반 판매소 이용하고 계십니까?
네, 그 오랫동안 정부의 도시가스 확대 정책에 따라서 그 2000년대 초반 저희가 7,800여 곳의 그 일반 판매소가 있었습니다.
예.
네, 10년이 지난 지금은 5,000곳이 폐업을 하고요.
근데 아, 예.
아직도 한 2,800여 곳이 그 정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요 소비층이 그 도시가스가 보급되지 않은 그 석유 보일러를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그 달동네 도시 영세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농어촌, 그 다음에 재래시장의 겨울철 석유난로, 예, 그리고 난방이 되지 않는 그 낙후된 건물들이 아직 주위에 많습니다.
예, 예.
거기서 석유 온풍기를 사용하는 그 영세 석유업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분들의 온풍기 난방과 그 시장의 그 떡집, 방앗간, 그 밖에 뭐 가내 수공업을 하시는 분들이 주요 소비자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일부 일반 판매소에서는 그 건설 현장의 그 건설 기계 장비, 그다음에 그 농촌의 농기계 등의 연료로 지금 배달하고 있습니다.
연료로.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소비자 편의를 저희 판매소가 구석구석 찾아가서 석유 제품을 배달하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부분이 영세하고 좀 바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저희 그 일반 판매소의 소비자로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배달도 해주시는군요.
다, 예, 저희는 다 배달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에 보면 이제 석유난로 아직도 많이 쓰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꼭 필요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뀌고 또 세상 바뀌어서 업계 상황이 많이 안 좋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봐도 많이 사라지고 폐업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현재 업계 현황 어느 정도입니까?
아, 굉장히 어렵죠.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10여 년 동안 지금 5천 곳이 지금 폐업을 했습니다.
네. 5,000개가.
예, 예.
네.
이렇게 혹독한 구조조정을 겪었는데도요, 매년 지금 400여 곳이 그 폐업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요즘도요. 예.
예, 예. 5년 전에 그 100개의 회원사를 상대로 저희가 그 수지 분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네, 분석 결과 매출액이 평균 연 매출이 46,400만 원, 그 경상이익도 5.8%로 연간 벌어들이는 수익이 평균 2,200만 원 정도, 아주 열악한 그런 그 사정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월 200도 순수하게 손에 못 쥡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저희가 10년 전보다 그 비교했을 때 수익이 한 60% 이상 지금 감소를 하는 상태고요.
아. 예, 예.
그나마 좀 그 잘 된다는 데는 부부가 그 하루 종일 그냥 그 열심히 운영해서 해봐야 그, 예, 그렇죠.
배달하시고요. 예.
평균 수입이 연간 지금 한 3천만 원 정도.
네.
그리고 뭐 한계에 다다른 석유 판매소는 지금 연간 1,000만 원도 벌지 못하는 곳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요, 사무총장님, 월 100만 원도 지금 남기지 못하는 그런 가게들이 대부분이다.
예, 예.
이렇게 저희가 보면 될까요?
예, 예.
아, 근데 우리 강세진 총장님, 저희가 모신 게 그럼 이런 가게들이 이제 폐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폐업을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체 뭐 때문에 이런 건가요?
예, 예. 그 석유라는 거는 위험물질이기 때문에 그 판매소가 그 설립 시에도 그렇고 폐업 시에도 그렇고 그 소방서의 위험물 그 설립 허가를 받아야 되고 폐업 때도 그 위험물 시설 철거 및 주위에 토양 오염이 돼 있는지 안 되는지 그럼 검사 복구를 다 해야 됩니다.
네. 아, 예.
이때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예. 폐업 비용이, 예.
그렇죠. 사무실이나 뭐 주유기, 그다음에 각종 배관, 탱크 구조물, 그다음에 이런 그 토양 오염에 대한 그 정화 비용 등. 그래서 뭐 규모에 따라서 한 1,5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 예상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가뜩이나 이제 그 월 수입도 적은 사람들이 폐업을 하려니까 그 돈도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렇다고 저기 뭐 그 폐업 안 한다 그러면은 그 다른 업자들이 유물 시설을 지위승계해야 되는데 워낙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그 석유 일반 판매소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네. 그렇죠. 양도 양수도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양도양수도 안 되는. 근데 결국 지금 양도양수 되고 있는 그 형태는 지금 그 가짜 석유를 취급하는 불법업자들이
예. 예.
우리 그 열악한 석유, 그 영산 그 석유 가게를 그 지위승계 받아서 가짜 석유를 유통하는 그런 장소로 지금 그 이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아, 또 일반 이 석유 판매소를 가짜, 그렇죠. 석유업자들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또 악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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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쯤 되면 정부가 나서서 이 현실이 이렇다면 좀 도와줄 어떤 지원책 생각해 낼 법한데 어떤 대책, 어떤 해법이 좀 있어야 될까요?
가장 좋은 해법은 뭐 정부가 이 한계에 다다른 석유 일반 판매소를 폐업전에서 그 가짜 석유의 온상이 되고 있는 걸 좀 막아줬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네. 예.
지금 이렇게 뭐 그 가짜 석유 취급하는 사람들이 자꾸 들어오는 이유는 2012년도 그 수원의 모 주유소에서 그 가짜 석유로 인해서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네. 예.
그때 저기 뭐 4명인가 2명 살상이 있었는데요.
예.
그 이후 그 가짜를 취급하는 주유소에 대해서 정부는 그 각종 과징금이라든지 그 one strike out 제도로 해서 처벌을 굉장히 강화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가짜 석유를 취급하는 어떤 불법업자들, 그런 주유소업자들이 처벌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하고, 그다음에 보증금과 임대료가 주유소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일반 판매소를 지위승계 받아서 일반 판매소의 사업자를 이용해서 가짜 석유 유통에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그 총장님, 지금 전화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그러는데요.
예. 예, 예.
폐업 지원할 때 금액으로 한 90억 정도, 어느 정도면 됩니까? 정부 뭐 어느 정도
지금 그 전국에 한 400여 개의 어떤 한 개 일반 판매소를 기증을 했을 때 약 90억 원 정도가 좀 소요되는데요.
네, 폐업 예정인 곳. 네.
가짜 석유 유통으로 인한 그 1년 동안의 탈세 규모가 지금 한 3조 원 정도 좀 달한 점을 감안한다 했을 때, 정부가 실효성을 좀 따져볼 만하다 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예, 이 정부 담당자도요, 잘 아셔야 될 게 지금 이 한계 기업 폐업 지원하는 규모가 90억인데 이 가게들 활용해서 불법 석유 만드는 이 금액이 지금 탈세 규모가 3조 원 된다고 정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지원에 대해서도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강세진 총장님, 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사단법인 한국석유일반판매소협회 강세진 사무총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평생 해온 게 사실은 이 직업인데 천직이라 생각하죠.
세탁업소만 이게 어렵게 아니라고 전체 업체가 다 어렵다 보니까 앞으로 힘을 내 가지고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어려워서 그냥 가져가시는 분도 많고 사면서 돈을 여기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하고 싶어서 하는데 또 반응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2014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던 정읍 샘고을 시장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요, 이 당시 그 박람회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서울 금천구의 남문시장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남문시장 진흥사업협동조합 손도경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도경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국무총리상입니다. 국무총리상도 대단하죠.
예.
우리 남문시장이 이 뭐 최우수상입니다. 이 상 수상할 수 있었던 이유, 비결, 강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예. 우리 남문시장은 상인회가 협동조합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예.
시설 현대화 사업인 아케이트, 주차장, 또 고객 쉼터를 갖추고 고객분들이 우리 남문시장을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120여 분의 조합원들이 우리는 하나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친절하고 깨끗한 전통시장, 또 고객과 상인이 모두 행복해지는 시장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 2014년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우수시장 분야 국무총리상 수상의 영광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국무총리상 수상을 계기로 더욱더 또 노력하는 독산동 남문 전통시장이 되겠습니다.
예. 이사님, 제가 특이하게 느꼈던 게 이제 상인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런 구조, 이런 설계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예. 일반 상인회와 협동조합은 좀 네, 많이 틀리는데요.
네.
그러니까 비슷하지만 좀 출자금도 있어야 되고 조합을 형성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남문시장은 1970년대 이제 초중반에 노점하시는 분들이 빈터에서 터를 잡고 장사가 시작되고 골목시장이 형성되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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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970년대에서 한 90년대 말까지 구로공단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예, 예.
그분들이 이제 우리 남문시장을 찾아오셔서 그때는 발 디딜 틈이 없을 만큼 성황을 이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남문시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조합 형성은 2003년도에 유통발전법이 생겼을 때, 예, 구청에서 이제 조합을 설립하면 아케이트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설명을 듣고, 이제 설명을 다 듣고 그 자리에서 이제 일어서는 분들을 다시 앉게 하고, 이제 일어나면 안 된다, 끝난다, 못한다.
아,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서 회비를 걷고 회의를 진행하면서 2004년도에 지금의 남문시장 상점가 진흥사업 협동조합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예. 아, 예. 네. 협동조합형 시장입니다. 협동조합형 시장.
예, 예.
이게 참 크게 더 번창하셔서 성공 사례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지금 또 지역이 또 패션거리 이쪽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앞으로 더 많은, 예.
예, 이쪽은 이제 독산동이고, 이제 패션거리는 아무래도 이제 가산동 쪽에 이제 가깝게 있어요.
가산동 쪽, 여기는, 예, 금천구 쪽인데, 이렇게 협동조합형 시장이어서 상인들끼리 좀 관계가 더 돈독하시죠?
예, 예, 예.
뭐 동아리 활동도 있고 그렇다고 하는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시장은 이제 봄가을로 예, 조합원들의 이제 대화대를 가지고 있고요. 또 각 구역별로 친목 모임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로 서로 챙겨주고 또 아껴주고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서울시 문화관광부에서 문화를 시장에 접목시켜서 전통시장에 활력을 좀 불어넣어보자 이런 사업 이원으로 문정서시 사업을 통하여 동아리가 형성되어 현재는 이제 상인으로 구성된 여성합창단, 풍물, 어쿠스틱 밴드 세 개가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서울시 이제 전통시장 행사나 금천구 행사, 남문시장 행사에 공연으로 예, 재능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 예.
또한 이제 여성 합창단을 이제 계기로 남문시장에 여성 상인회가 결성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여성 상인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 활동을 해서 남문시장 이미지를 굉장히 밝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조합형 시장이니까 상인들끼리도 친하면 좋지만 지역사회와도 어떤 소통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노력도 많이 하고 계신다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남문시장과 이제 여성 상인회에서 이제 주변 어르신들께 이제 맛있는 국수도 대접하고, 이제 보름에는 또 오곡밥을 또 해드리고, 또 김장철에는 김장을 해서 또 이제 주위에 어려우신 분들에게 나눠드리고, 또 십시일반으로 이제 조금씩 이제 상품을 모아서 그걸 50% 할인해서 그 판매금 전체를 또 불우이웃 돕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네. 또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소상공인 진흥공단에서 지원하는데 공동마케팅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봄, 가을로 남문시장 이벤트 축제를 개최해서 주민 노래자랑, 주민 또 경품 추첨해서 또 드리고 또 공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고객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고요.
특히 또 이제 지난 9월 24일부터 서울미술고등학교와 또 서울 영훈고등학교 학생들의 그림 작품 한 200점으로 시장 내에서 볼거리로 작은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참 멋진 시장이다 이런 느낌 받습니다. 우리 이사장님 나오셨으니까요.
네, 예.
나오신 김에 앞으로의 포부 계획도 진짜 함께 전해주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좀 더 시장 내 환경 개선을 좀 더 하고 각 점포들의 이제 진열대가 아무래도 조금 지금 미흡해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깔끔하게 교체하고 또 전 점포에 이제 또 화재보험도 좀 들고 또 더 넓은 주차장도 좀 확보를 하고 이렇게 해서 고객분들이 믿고 또 안심하고 편안하게 우리 남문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우리 이제 임원들이 굉장히 노력 많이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저희 남문시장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보답하고자 더욱 노력하는 시장, 고객과 함께하는 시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다시 한번 이 수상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남문시장 진흥사업협동조합 손덕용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가 11월 21일 지역의 전통시장 발전을 위해 전국 우수 전통시장을 방문하는 벤치마킹 투어를 실시합니다. 동작구 남성시장 등 시장 상인과 담당 공무원 등 20여 명은 전북 전주의 남부시장과 정읍의 샘골시장 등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우수 사례 브리핑 및 현장 체험, 우수시장 상인과의 간담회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이 11월 19일부터 20일까지 전통시장 상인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이번 워크숍은 전통시장의 발전 방향과 상인들의 의식개혁을 높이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언양 알프스 시장, 남창 옹기종기 시장 등 울주군 내 5개 전통시장의 상인 대표들 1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이며 시장 경영 기법 교육과 여러 우수시장을 견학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상공인이 대상공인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소상공인 시시각각은 계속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